시간의 걸음걸이에는 세 가지가 있다. 미래는 주저하면서 다가오고, 현재는 화살처럼 날아가고, 과거는 영원히 정지하고 있다. 시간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은 인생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다. 미래를 신뢰하지 마라. 죽은 과거는 묻어버려라. 그리고 살아있는 현재에 행동하라. 사람이 자기의 미래에 관해 너무 알고 나면 그의 일생은 항상 끝없는 기쁨과 공포가 뒤얽혀 한순간도 평안할 때가 없을 것이다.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 하루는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바라던 하루이다. 시간은 각자가 가진 고유의 재산이요 유일한 재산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우리 자신뿐이다. 결코 그 재산을 남이 우리 대신 사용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오늘의 식사는 내일로 미루지 않으면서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루는 사람이 많다. 시간을 최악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부족하다고 늘 불평하는데 1인자이다. 30분이란 티끌과 같은 시간이라 말하지 말고 그동안이라도 티끌과 같은 일을 처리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복역 중이 아니라면 충분한 시간이란 결코 없다. 일하는 시간과 노는 시간을 뚜렷이 구분하라. 시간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매 순간을 즐겁게 보내고 유용하게 활용하라. 그러면 젊은 날은 유쾌함으로 가득 찰 것이고 늙어서도 후회할 일이 적어질 것이며 비록 가난할 때라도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다. 과거에서 교훈을 얻을 수는 있어도 과거 속에 살 수는 없다. 오늘이라는 날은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말라. 오늘 가장 좋게 웃는 자는 역시 최후에도 웃을 것이다. 순간의 소중함은 그것이 추억이 되기 전까지는 절대 알 수 없다. 세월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자본금이다. 이 자본을 잘 이용한 사람에겐 승리가 있다. 시간과 정성을 들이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결실은 없다. 삶은 만약을 걱정하고 거부당할 것을 두려워하기에는 너무 짧다. 짧은 인생은 시간의 낭비에 의해 더욱 짧아진다.